재영 씨 한번 소개해보자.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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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왜 이래.
어, 나 이쪽이야.
우, 아, 뭐야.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기가 어딜까요?
에이원!
자, 오늘 여기 왜 왔냐? 우리가 재영 씨 한번 소개해보자.
오늘 몰카에는요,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거든요.
네.
액션 배우분들을 소개할게요. 짜잔! 자, 이분들과 함께 오늘 재경님을 소개해야 되는데요.
네.
저는 사실 여기 처음 왔거든요. 저는 재경님 인터뷰를 하러 온 거고, 이분들은 제 친구들이에요.
네.
이분들은 저희가 인터뷰하는 동안 다짜고짜 싸울 겁니다.
오, 잠시만요.
아, 화려한 액션으로.
어쨌든 저가 있으면 눈치를 채니까 내가 빠져있겠습니다.
네.
가실까요?
갑시다! 가자! 자, A1 INTERNATIONAL 재경 대표님 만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일단은 누구나 와서 구경할 수 있나요?
네. 아, 네, 누구나 와서 구경할 수 있어요.
차를 좋아하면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일단 여기가 어떤 데인가요?
아, 저희는 이제
아, 제가 진짜 누나라고?
네.
진짜 예, 잠깐 방송 아니고 진짜로?
저는 팔십삼 년생이고요.
팔십삼 년생이 오빠잖아요.
누나.
와, 진짜.
나 개띠인데, 개띠? 원래 특징 이렇게 다.
와, 진짜 보세요, 정말. 네, 저 가방 이렇게 모르는 척 딱 펼쳐주고.
아, 진짜?
오, 잠시만요.
아, 아니요.
어,
와, 왜, 왜, 뭐, 때, 뭐 때문에 지금 싸우시는 거죠?
왜 그래?
왜, 뭐 때문에?
갑자기 왜 싸워요?
네, 괜찮죠?
카메라 끌까요?
자, 네.
네.
오, 되게 재빠르셨어요, 방금.
네?
네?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아, 지금 너무 놀라신 건가요?
네. 차가 망가지거나 이런 거는 저희가 다 대비를 해놓기 때문에, 예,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렇구나.
네네.
자, 그럼 에이원을 이용하려면 어떤 커넥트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라던가.
오, 오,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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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오! 오!
아니,
아니, 지금 누가 싸우는데 왜 웃고 계시세요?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하네.
네. 왜요, 왜, 왜, 왜요?
예? 잠깐 혹시 했거든. 말릴 때 몸에 뭔가가 딱 부딪혀 플라스틱 같은 게 딱 있더라고.
네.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진짜 아가씨까지 창피해.
아. 아니, 남들 다 속이는데 나도 한번 속여야죠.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싶단 말이에요.
차라리 이런 걸 하지 말고 미인계를 해. 그럼 속어 알아도 내가 속아주지 다 말고.
아니라고, 아니야. 그럼 홍보할 기회 드릴게요.
우리 무슨 개그하는 이런 무슨 <laughs> 갑자기?
에이원은 어떤 데인가요? <laughs>
<laughs> 아니 이게 홍보도 우파님이 직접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우파님이요? 어, 그럼 뭐 우파님도 섭외하죠, 뭐.
<laughs> 내가 내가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
우파님! 우파님!
내가 진짜 스펙타클 내가 준비해.
왜, 왜요?
너
왔죠? 짜잔!
아, 성공이야 뭐야?
저 반 정도는 성공했어요.
아, 진짜?
네.
<laughs> 어.
처음 싸울 때까지는 아, 진짜로 알고 되게 몸을 던져서 말리시더라고요.
어.
이제 차가 다칠까봐.
어.
자, 저희 액션 배우 모셔볼게요.
아, 오시죠.
어서 오세요.
아, 이거 어, 고생하셨습니다.
어렵네요. 네.
아,
와, 아니 아까 만져줬다는 플라스틱이 뭐예요? 아니 왜 남자 몸을 만지는데?
플라스틱? 몸을 만져요.
아, 뭐야?
그러니까 어디 뭐가 있었는데?
아니 어렵네요.
아니 진짜 플라스틱 뭐가 있어요?
어, 뭐예요 그게?
뭐예요? 나 궁금.
오, 아, 기가 막히고.
아, 그걸 만지셨던 거구나.
내가 이렇게 딱 잡았는데 뭐가 딱 만져지더라고.
어.
그리고 남자들끼리 사- 싸울 때 이렇게 싸우지 않고 청아 청아 이러거든.
아, <laughs>
그리고 또 나가는 욕도 안 하고 수업을 나갔는데 개무서워.
네. 아, 욕을 안 해서 걸린 거야, 우리가.
욕은 시원하게 해줬어야죠.
다음번에는 한번 해보죠.
와 진짜 다음번에 아니라 좀 홍보 좀 하라고. 너 딴 데 가서 홍보 잘하더라.
<laughs> 아니, 이것도 온 거예요. 여기 계시잖아.
너 너 딴 데 가가지고 서비스가 좋고 막 이런 얘기 다 하고 막 가서 아 예 예 이러고 있는데.
둘이 싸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오늘 고생해주신 우리 그 저기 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액션 배우 심상용이고요. 인스타그램에 딥드래곤 치면 나옵니다.
우, 상용이라.
아, 딥드래곤.
아, 네 안녕하세요. 액션 배우 조재홍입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와, 네, 말씀하시죠.
아니 아니요, 에이원은 왜 안 해도 되죠?
에이원, 에이원.
아, 영상 마무리하죠 우리.
예!
아유, 예. 여러분들 어차피 뭐 에이원은 인터내셔널도 있고 자기 뭐 미디어도 있고 뭐 바쁜데 우리가 피할 아, 돈을 정말 엄청 아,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들 또 이하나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예. 인터내셔널. 그럼요. 돈도 많, 재벌기업. 네.
이제 여러분 영상으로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또 재미난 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우바입니다. 우바.
뭔가 이렇게 진열장이 부서진다거나.
뭐 사실 진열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한소리사 애장품이기 때문에 어 제가 크게
네. 아, 저게 애장품들이 이렇게 모아져 있는 거예요?
근데 제게 아니라서 <laughs> 괜찮은데. 아 이거 얘기하면 또 한소리가 또 삐니까.
아. 아, 왜 삐?